뭐 1등 생각지도 않았는데 당첨돼서 뭐 기쁘고요. 감사드립니다. 평소에 CBS 레인보우 통해서 그냥 많이 음악 같은 거나 혹은 뭐 김현정 뉴스쇼 같은 거는 유명하니까 그런 거 뭐 저는 뭐 계속 들어왔지만 주변에 좀 많이 친구들한테도 많이 소개하고 이렇게 해갖고 많이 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들을 수 있게 홍보도 많이 하고 그러겠습니다.
레인보우 앱 어떠셨어요?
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다른 여타 앱이 많이 있는데 좀 많이 다른 걸 느꼈어요. 일단은 앱이 저도 이제 스마트폰을 요새 많이 쓰는데 쓰다 보면은 앱을 깔아놓고 뭐 한두 번 하고 이제 많이 안 쓰시잖아요. 그래서 뭐 앱이 오히려 더 뭐 안 쓰는 앱보다 안 쓰는 앱이 더 많은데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이제 딱 하자마자 되게 편한 걸 느꼈어요. 아무래도 뭐 만든 사람 위주의 어떤 앱이 뭐 이렇게 우리도 앱이 있다 이런 보여주기가 아니라 이제 뭐 사용자가 진짜 편리하게 뭐 언제 어디서든 뭐 터치 한두 번이면 음악 같은 경우도 바로 들을 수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컨텐츠들도 상당히 다양했고 그리고 좀 특이했던 거는 그냥 음악만 듣는 게 아니라 어떤 쌍방향이라 그러죠. 그래서 뭐 소통이라는 거하고도 뭐 매칭이 될 수 있는데 뭐 내 얘기도 올릴 수도 있고 뭐 남인 다른 사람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렇게 또 의견도 교환하는 점이 상당히 좀 재미있었습니다.